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검은 사막을 만들고 있는 게임 디자인실 실장 장재석입니다.
네, 저는 주재상입니다.
저희가 지난 연회를 통해 검은 사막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내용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모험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칼페온 에피소드 2에서 말씀드렸던 내용 가운데 업데이트 예정인 내용들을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 빠르게 6월 업데이트 예정 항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Calpheon Elvia입니다. 지난 검은사막 연구소를 통해서 순차적으로 공개되었는데요. 현재 공식 서버 업데이트를 위한 마무리 단계 중입니다. 이번 Calpheon Elvia는 트롤, 루툼, 사우닐, 거인족, 그리고 헥세 성역까지 5개의 사냥터로 구성이 됩니다. 각 사냥터는 공격력 270부터 도전하실 수 있도록 난이도를 고르게 분포시켰는데요. 그 중에서도 트롤이나 헥세 성역은 가이핀라시아 사원 지하보다 강력한 그야말로 최고의 사냥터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최상위 모험가분들에게도 의미 있는 도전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험가 여러분께서는 사냥터의 정보도 정보지만 아마 전리품, 드랍 아이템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귀걸이 개량이 나올 것이다, 아니면 새로운 액세서리가 나올 것이다 등 여러 추측을 하셨을 것 같아요. 전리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5월 27일 검은사막 연구소를 통해 공개될 예정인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전리품의 주요 사용처 가운데 하나인 Godr-Ayed 무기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Godr-Ayed 무기는 새로운 무기나 정령 무기 형태는 아니고요. 기존 검은별 무기의 새로운 버전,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 동검별 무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고민을 해왔는데요. 유에서 동으로 성공만 한다면 그 보답은 확실했지만 그 길 자체가 너무 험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계단을 만들어 드리면 어떨까 계속 고민을 했었는데 기존 우두머리 무기의 카프라스 효과와도 관계가 있어서 쉽게 건드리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저희가 사냥터에서 카프라스의 돌이 드랍이 되면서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됐다고 생각을 했고, 이제는 계단을 만들어 드려도 되겠다는 판단이 있어서 이 Calpheon Elvia와 함께 이번 Godr-Ayed 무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Godr-Ayed 무기는 이 유단계 검별 무기에서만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 전환된 Godr-Ayed 무기는 이 15단계까지 강화가 된 상태이고요. 전용 강화 재료를 이용해서 이 동 Godr-Ayed 단계까지 도달해 나아가는 형태입니다. 이 무기 전환과 강화에 필요한 특수 재료는 Calpheon Elvia 사냥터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Godr-Ayed 무기는 각 단계가 올라갈 때마다 공격력이 조금씩 상승해서 이 동 단계가 되면 동검별 무기와 동일한 성능을 발휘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당연히 이 강화 단계는 올리는 게 쉽지는 않을 거고요. 최대한 이 동검별 무기와 비슷한 수준으로 비율을 조정해 나갈 것입니다.
Godr-Ayed 무기는 주무기와 각성 무기만 우선 적용될 예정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Godr-Ayed 무기가 들어가면 기존의 동검별 무기를 이미 맞추신 분들은 좀 아쉬우실 것 같아요. 이에 동검별 무기는 이 통합 거래소의 최대 상한가가 상향 조정이 될 예정입니다. Godr-Ayed 무기는 오늘 처음 공개하는 소식이라서 당황하는 모험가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희도 정말 신중하게 접근을 했는데 현재와 다른 선택지를 제공해 드려서 조금이나마 성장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 다른 전리품 정보들은 5월 27일 검은사막 연구소 업데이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생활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지난 Calpheon 연애를 통해서 소개해드렸던 채집 도구 가방이 업데이트됩니다. 맥가이버 칼로 부르시는 분들도 꽤 많았던 것 같은데요. 최종 명칭은 플로린 마을 발렌타인 촌장의 수제자인 리아나의 이름을 따서 리아나의 채집 도구 가방으로 정했습니다. 이번 리아나의 채집 도구 가방은 의미 그대로 저희 검은 사막에 존재하는 각종 생활도구를 보관하는 특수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 가방을 장비창에 장착하면 이제 도구를 갈아 끼울 필요 없이 바로 채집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생활도구 가방은 호미, 곡괭이, 수색 채취도구, 벌목도끼, 무두질용 칼, 도축용 칼을 각각 하나씩 6개 보관할 수 있고요. 가볍게 진행되는 의뢰를 통해 누구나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 가방을 등급별로 여러 개 만들까, 은하를 소모해 제작하는 형태도 고려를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편의성의 영역이다 보니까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현재 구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활도구 가방이 업데이트 되면서 우선순위 채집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나무로 예를 들면 벌목도 가능하고 수액 채취도 가능한 그런 상황들이죠. 원래 개발 초기에는 이 생활도구 가방에 넣은 순서대로 우선순위가 결정되도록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개발 시간을 투자해서 채집물 상호작용 UI에 변화를 주는 형태로 방식을 개선해 보았습니다. 이제 패치가 되면 이 상호작용 창에 채집 가능한 모든 버튼이 활성화되는데 이 상태에서 F5를 누르거나 마우스 휠을 굴려서 원하는 채집 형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호작용 창은 마지막으로 세팅한 값이 자동으로 저장이 되어서 이 채집을 할 때마다 매번 바꿔야 하는 불편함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생활 도구 가방은 꽤 오래전부터 여러분의 요청이 있었고 저희도 정말 만들고 싶었는데 이렇게 업데이트가 된다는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저 역시도 매우 기쁜 마음이고요. 엄청 큰 패치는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 모험가 분들에게 더 편리한 생활 라이프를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컨텐츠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대로 끝내기에는 아쉬워서 6월 8일 업데이트 예정인 내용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솔라레의 창이 프리시즌을 시작합니다. 솔라레의 창은 저희가 검은사막 연구소를 통해서 여러 차례 테스트도 진행했는데요. 당시에 테스트에 참여해주시고 여러 좋은 의견 내주신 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프리시즌은 6월 8일부터 시작되는데요. 매일매일 진행은 하지만 일단은 24시간 개방은 아니고요. 특정 시간대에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만 운영 방식은 프리시즌 이후에 변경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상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시즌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시즌이 종료되면 그에 맞는 보상 꾸러미가 지급될 것이고요. 매일매일 약간의 보상도 더해질 예정입니다. 특히 명예로운 보상에 대해 그동안 여러 방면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솔라레의 창 명예 의상도 포함이 됩니다. 이 명예 의상은 프리시즌용은 아니고요. 정규 시즌과 함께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명예 보상도 준비 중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솔라레의 창은 저희에게도 조금은 특별한 컨텐츠입니다. 특히 전용 장비라는 개념을 처음 도입하게 되었는데 확실히 이 전용 장비 덕분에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재미있는 전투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원래 PVP를 좋아하셨던 블루는 물론이고 이 PVP에 자신이 없거나 혹은 관심은 있는데 선뜻 다가가기 어려웠던 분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몬스터를 상대할 때와는 다른 저희 검은 사막만의 액션을 더 본능적으로 짜릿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관련 내용들은 공식 서버에 업데이트 되는 시점까지 더 집중해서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언급한 것 외에 현재 시점에서 궁금하신 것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드라카니아의 각성 출시 시기도 있을 거고, 거점전이나 점령전의 변화 여부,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까지 다음 이야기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막 얘기하고 싶은 것도 많고 얘기해 드릴 것도 많은데 지금 단계에서는 조금만 참고 더 잘 준비해서 이 모험가 여러분에게 정말 제대로 공개할 수 있을 시점이 되었을 때 조금 더 기쁜 마음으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저희 검은 사막 스튜디오 모두 다양한 것들을 계속 준비하고 또 개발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